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TV 이지원입니다. 경북도의회가 제304회 제1차 정례회를 1일 개최했습니다. 경북도의회는 1일부터 15일까지 제304회 제1차 정례회를 엽니다. 이번 회기에서는 2017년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 2019년도 출자 출연 동의안, 2018년도 행정사무감사계획 승인안, 의원 발의 및 집행부 제출 조례안 등 31개 안건을 심의, 의결합니다. 1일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2일부터 9일까지 8일간 상임위원회에서 각종 안건을 심의합니다. 10일부터 14일까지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결산심사를 처리한 후 마지막 날인 15일 제2차 본회의를 열어 모든 안건을 최종 처리하고 폐회합니다. 특히 이번 회의는 제11대 도의회에서 처음 여는 정례회로 좋은 일자리 만들기 등 경제회생을 위한 생활밀착형 조례안을 심의하고 원자력 대책 등 5개 특별위원회는 집행부로부터 첫 업무보고를 받고 2년간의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윤승오, 김상헌, 이종열, 김영선 등 4명의 의원이 5분 자유발언을 합니다. 장경식 경북도의회 의장은 도의회는 주민의 대변자로서 때로는 비판도 하겠지만 도정의 비전을 공유하며 행복한 경북을 만드는 데 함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지원이었습니다.